서대문에는 총 열네 개의 동이 있습니다. 각 동마다 숨겨진 보물 같은 이야기가 있죠? 우리가 몰랐던 열네 개의 보물을 찾아 떠나는 시간. 오늘 가볼 곳은 북아현동입니다. 매월 넷째 주 금요일 북아현동 주민센터 앞에는 특이한 풍경이 펼쳐집니다. 아침부터 쌀과 채소를 내리는 사람들, 함께 물건을 내리는 주민센터 담당자. 어? 강원도 홍천쌀이 왜 서대문구 북아현동까지 왔을까요? 천막을 치는 것을 보니 장터가 열리는 것 같네요. 박스에서 갓 캐낸 싱싱한 나물들이 얼굴을 드러내니 주민들은 가던 길을 멈추고 모여듭니다. 밖에선 장터 준비로 한창일 때 안에선 커피를 준비합니다.
아메리카노 두 잔하고 이장님은 달달한 라떼?
마치 반가운 손님이라도 맞이하듯 주민센터 담당자는 오신 분들의 머릿수에 맞춰 커피를 준비합니다. 메뉴를 묻지도 않았는데 뭘 좋아하시는지 알고 계시네요. 주민들은 가격표도 붙지 않은 나물들을 사느라 정신 없습니다. 파는 사람 사는 사람 모두가 익숙한 듯 보이는 이 장터. 도대체 언제부터 생긴 걸까요? 그래서 직접 물어봤습니다.
오래되긴 했어요. 코로나 훨씬 전부터니까.
이천십육 년도 유월 정도쯤에 알고 있고요. 거기 홍천에서 그 주민들이 농사 직접 농사 지은 거를 북아현동 주민들한테 그 신선한 거 또 싼 가격으로 이렇게 해서 어, 갖다 주시는 거 원했었고.
다른 동들도 시작을 다 했는데 서대문구 십사 개동 중에서 우리 이제 북아현동만 지금까지 교류가 되고 있는 상태예요.
육 년 전 도시 농촌 교류 사업으로 시작된 작은 인연. 무궁화 마을과 북아현동은 그때 맺은 인연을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었네요. 마트와 온라인 쇼핑이 더 익숙한 도시에서 이 작은 장터가 어떻게 육 년 동안 유지될 수 있었을까요? 저희들은 장터를 지켜보며 재미있는 점을 발견했습니다. 파는 사람은 얘기한 적도 없는 엄청난 할인 적용이 일어나고
보니까 나 만 원 받는 거야?
다른 쪽에선 더 많이 내겠다고 실랑이를 벌입니다.
우리 아버님 그래도 계산은 계산대로 해야지. 제가 더 드리는 건 더 드리고.
얼굴 붉히는 사람 한 명 없네요. 게다가 홍보까지 돕는 손님도 있습니다.
그걸 찍어서 올리라고 해요, 밴드에. 그러면.
그리고 무궁화 마을 이장님이 직접 해주시는 배송 서비스는 아주 특별합니다.
몸이 불편한 손님은 집까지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거든요. 추가 요금 같은 것도 없이 말이죠. 이런 점들이 장터가 계속 유지된 이유일까요? 북아현동 주민들은 왜 굳이 이 장터를 찾는 걸까요?
매달 금요일을 기다려 주시거든요. 그러시면서 뭐라고 하시냐면은
꼭 찾을 수 있잖아요. 응. 농사진 거 가지고 오시니까.
아주 저렴한 편이지요. 원래 이거 뭐 저 생산해서 가오는 거니까.
파 같은 거를 사보면 우리가 일주일을 놔두고 먹어도 싱싱하거든요.
Delicious. Awesome. Yeah.
먹어봤던 사람들은 항상 이 시장만 열리면은 와가지고 그걸 전부 사가지고 가고 그래.
왜 홍천에서 난 것들이 더 맛있다고 하시는 걸까요? 같은 채소라도 그 채소가 좋아하는 환경을 만들어 키우니 맛있을 수밖에 없네요. 그리고 저희는 인터뷰 과정에서 아주 흥미로운 얘기를 들었습니다.
매달 한 달에 한 번씩 오는데 매달 들려요. 산지에서 직접 오고요. 맞아, 맞아. 홍천을 가봤거든요. 우리 너무너무 좋아요.
잠깐만요. 홍천을 가보셨다고요?
이천십육 년도 유월 십육일 날 관광차 하나 대절을 해서
거기서 직접 농사 지은 것들, 그, 그 마을 주민들이 다 농사 지은 거 저희들이 직접 다 보고 왔기 때문에
가다 보니까는 거기 하나도 따지를 못하고 있더라고, 복숭아를. 녹록길에다가 아마 그게 그 당시에 물어보니까 한 삼백여 그루가 된다고 그러더라고. 농촌에 일손이 없고 그래서 이제 우리 북아현동하고 자매결연 시기로 이렇게 해서.
말로만 하는 교류가 아닌 진짜 교류를 한 북아현동과 홍천 무궁화 마을. 그렇게 시작된 인연은 두 마을을 지금까지 이어줬습니다.
금요일 날 오시면은 그냥 뭐 와서 장사하든 말든 관심 없는 게 아니고 와서 직접 보고 이제 저희, 저희들 홍보도 이렇게 하고.
<laughs> 이장님한테 떼써서 하나 뚝 잘라서 먹어보고 사기도 하고. <laughs>
교류 사업이 끝났음에도 주민들의 자발적인 노력으로 지금까지 이어져 온 장터. 이 장터엔 두 마을의 노력으로 쌓아올린 신뢰라는 디딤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궁화 마을 이장님은 북아현동 주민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했습니다.
따뜻한 겨울나기 성금 같은 거 우리 하잖아요. 어려운 이웃 돕는다고. 그러면 그때는 또 성금도.
북아현동에 와가지고 장사를 하면서 좀 남는 거, 또 어려운 이웃이든 학생이든 장학금을 좀 내야 되는 거고, 뭐 누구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시골 사람들은 이 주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
장터를 취재하며 저희는 깨달았습니다. 너무나 다르다고 느껴졌던 도시와 농촌이 같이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북아현동에 숨겨진 보물은 바로 주민들과 무궁화 마을의 끈끈함이라는 것을. 부디 이 보물을 오래도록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혹시 이 보물을 직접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매월 넷째 주 금요일 북아현동 주민센터 앞으로 오시면 됩니다.